사람들이 이 바게트 하면은 내상에 목매는데, 아, 이거 보내주고 싶다. 네, 안녕하십니까. 빵준서. 예, 여러분께 나른한 봄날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그 프랑스 사람들의 주 양식인 바게트를 오늘 한번 낱낱이 어떻게 만들면 맛있는지, 예, 한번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또 제 노하우를 콕콕콕 찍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게트도 그 반죽을 하는 제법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다양한데 굉장히 널리 알려져 있으면서도 또 혼란을 줄 수 있는 제법 중에 하나가 오트리즈 오버나이트법이라고 하는 그 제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게트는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게 소금, 몰트, 이스트, 그 다음에 물, 밀가루 이렇게 들어갑니다. 오트리제는 요 재료 중에서 밀가루와 물만 넣고, 요 밀가루하고 물만 섞어서 반죽해서 휴지를 주는 거를 오트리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한번 믹싱을 해서 오트리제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트리제를 왜 하느냐? 밀가루가 안에는 미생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미생물들이 활동을 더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첫 번째로 하고요. 두 번째는 오트리지를 하게 되면 반죽이 이렇게 신장성, 즉 늘어나는 유연성을 많이 갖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40분 정도 합니다. 40분 정도 해서 신장성을 둘 건데요. 꺼서 이제 오트리제, 그러니까 휴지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반죽이 이렇게 섞여서 한 덩어리가 돼서 약 한 2분 정도 돌렸는데요. 이렇게 믹싱볼에 놓고 마른 행주를 걸쳐서 덮어 놓으시면 약 40분간 휴지를 줘서 오트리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40분이 됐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본반죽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본반죽은 이렇게 이스트하고요. 그다음에 몰트, 이제 소금이 남아 있는데요. 요걸 나중에 넣으면 후염법이라는 또 제법으로 바뀝니다. 왜 후염법을 하냐면 처음부터 반죽에다가 이걸 넣으면 그 단백질이 너무 딱딱해집니다. 왜냐하면 얘는 산성, 소금은 산성이죠. 산성은 단백질을 굳게 만들죠. 그렇기 때문에 글루텐이 믹싱을 하는 동안에 자칫 잘못하면 깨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설탕이 들어가지 않는 빵들은 후염법으로 반죽을 쳐주시면 좋습니다. 저도 오늘 지금 이제 후염법으로 그래서 이렇게 반죽에다가 이스트하고 몰트만 먼저 넣어서 후염법으로 반죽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후염법 소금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바게트 반죽이 충분하게 다 쳐졌습니다. 이제 얘를 바로 냉장고에 넣으면 너무 추워서 많이 움츠러듭니다. 그래서 반죽을 약 40분 정도만 또 실온에서 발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오트리제를 거쳐서 반죽을 쳐놓은 바게트가 1차 40분이 됐습니다. 그래서 펀칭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접으시고요. 두 번 접으시고요. 접으셨죠? 그 다음에 얘를 반대로 다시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접으시면 떠서 다시 볼에 놓고 또 40분간 휴지 겸 발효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40분. 또 40분이 흘렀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펀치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때부터는 살짝 덧가루가 필요합니다. 바게트 하실 때 보면은 그냥 밀가루를 덧가루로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저는 밀가루를 사용하는 덧가루보다는 세몰리나를 사용합니다. 세몰리나는 여러분 대체적으로 다 아시는 것처럼 스파게티를 만드는 밀가루입니다. 되도록이면 껍질이 그렇게 너무 드라이하거나 딱딱하게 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세몰리나를 주로 씁니다. 그래서 똑같이 놓고, 자, 또 접고 접었죠? 그쵸? 예, 요거를 요대로 이제 해서 냉장고에서 12시간 이상 발효하면 됩니다. 어제 제가 또 준비를 해왔습니다. 냉장고에서 12시간 이상 푹 주무신 반죽을 가지고 바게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고요. 반죽을 이렇게 이제 보시면요, 이렇게 기공이 살아 있습니다. 예. 오늘 저는 한 150g 정도의 바게트를 한번 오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울에 덧가루를 살짝 묻히신 다음에 바게트는 정말로 식빵이나 이런 건 그나마 이렇게 꼬집어도 설탕이나 버터의 힘으로 올라와요. 텐션이 생깁니다. 근데 얘는 순수하게 밀가루와 물만 들어가 있는 빵이기 때문에 꼬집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 부분은 굉장히 질겨집니다. 예, 그래서 조심스럽게 다루셔야 되는데요. 항상 요렇게 빵을 잡으시는 건 안 좋은 겁니다. 요렇게 잡는 게 아니라 요렇게 잡으셔야 됩니다. 면으로 넓게 이렇게. 예, 그래서 살짝 잡아서 넣어서 최대한 자연스럽게 가장 스트레스가 안 받게. 지금 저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면으로 이렇게 말죠. 예, 이렇게 말아서 이렇게 접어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넣고 이거 역시도 벤치 타임을 약 10분 정도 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그 분할해 놓은 바게트를 이제 최종 단계인 메이크업, 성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게트는 뭐 대략 다 아시겠지만 습에 약한 빵입니다. 그래서 면포라는 그 포를 이용해서 성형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면포를 이용해서 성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놓으시고요. 여기에 세몰리나를 뿌려주시고, 이제 이쯤 하시면은 한 가지 궁금하셔야 될 게 있어요. 보통 빵은 온도가 27도, 30도 이렇게 돼야지만이 잘 나오고 맛있고 이렇게 알고 계신데, 이 빵은 냉장고에서 꺼내서 바로 분할을 했거든요. 반죽이 굉장히 차가워요. 예, 굉장히 차갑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빵이랑은 거리가 좀 먼 거잖아요. 예, 바게트는 그런 겁니다. 바게트는 온도가 낮아야 됩니다. 예, 그래서 저는 차가운 상태에서 구울 거예요. 반죽이 차가운 상태에서 성형을 해서 차가운 상태에서 구울 거예요. 그래서 성형을 하고 25분 정도만 있다가 바로 구울 겁니다. 그래서 한번, 예, 그래서 성형은 부드럽게 하시고 역시 꼬집거나 이러시면 안 되고요. 끝입니다. 예, 성형 끝나. 이런 거 손을 탁, 예, 손 탁 때려줘야 돼요. 덧가루만 달라붙지 않게, 면포에 달라붙지 않게 하셔서, 예, 예, 아까 성형이 끝난 빵이 이제 발효가 휴지가 다 돼서 한번 쿠프해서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을 자연스럽게 넣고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게트가 다 구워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아쉬운 부분은 조금 오븐 열이 약해서 껍질이 생각보다 조금 두껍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8분 안에 오븐 바게트의 컬러가 아까 앉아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8분 안에 앉아야만 얇고 바삭바삭한 그런 칼라를 얹을 수 있습니다. 오븐이 약하면 껍질이 계속 두꺼워집니다. 제가 봤을 땐 조금 두껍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번 먹어봐야죠. 네. 한번 내상을 한번 볼까요? 내상. 어우, 뭐 아주 훌륭하죠? 그렇죠? 여러분들도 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이렇게 훌륭한 바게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시간을 갖고 충분하게 발효시키면. 한번 먹어볼까요? 드세요. 우리 피디님, 나. 아니, 내가 이거 먹어야 되겠다. 네. 안에가 이렇게 찰집니다. 떡같이. 이렇게. 띠리리. 선생님 여러분 이거 와서 드셔보세요. 정말 달아요. 설탕 안 넣었거든요. 응? 아, 이건 보내주고 싶다. 아무튼 바게트는, 아니 바게트뿐만 아니고 세상의 모든 빵은 공정만 잘 지키면 돼요. 공정이 다른 거 없어요. 발효, 반죽 발효, 그 다음에 스트레스 받지 않게 성형하는 거, 그것만 해주시면 여러분도 빵준서만큼 맛있는 바게트 만들 수 있습니다. 한번 도전해 보세요. 그리고 그거 있잖아요. 추천, 뭐 구독, 콕콕콕 이렇게 알람. 파이팅!